지금 현재 교회는 국가와 많은 부분에서 갈등적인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예배 통제의 문제를 필두로 해서 동성애와 퀴어 축제의 문제, 차별금지법의 문제로 교회는 국가와 불편한 관계에 있습니다. 국가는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성도는 국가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방관해서는 안 되고 국가와 사회가 정의와 공의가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써야 됩니다. 칼빈은 국가와 교회와의 관계는 몸과 영혼과의 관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몸이 건강해야 영적으로도 바르게 서는 것처럼 국가가 건전하고 공의로워야 교회는 안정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세우신 정부이고 인간 정부에 복종하는 것이 시민의 의무이기 때문에 설령 악한 정부라 하더라도 거기에 복종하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왕이나 정부의 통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린다면 우리는 거기에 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저항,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폭력이 아니라 저항과 불복종으로 해야 됩니다. 다니엘은 앞으로 30일 동안 기도하지 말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법이 선포되었을 때 처벌을 감수하고 그 법령에 불순종했습니다. 저항과 불순종으로, 폭력이 아니라 저항과 불순종으로, 그렇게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됨을 알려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일은 온당한 태도와 신사적 방법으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기독교 강요에서 칼빈은 그 당시 이교도였던 터키 사람들, 사라센 사람들, 이슬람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격적으로 대할 것을 말했습니다. 이교도들한테 물 끊어버리고 불 못 쓰게 하는 이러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칼과 무기로 그들을 윽박지르는 방법은 옳지 못한 방법이다라고 일찍이 칼빈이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저항과 불순종의 방법으로, 그러나 그것이 온유하고 신사적인 태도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근거는 십자가의 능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고 힘이 없는 것처럼 보이고 무기력하게 보일 수 있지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세상을 향하여서 좁은 길을 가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지혜인 것입니다. 악을 악으로 대적하지 말고 악을 선으로 대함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정권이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집요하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엎어버리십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현실을 살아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